대전중앙고등학교 배구부가 지난 이천십육 년 폐지된 이후 삼 년 만에 재창단했습니다. 오십 년 전통의 대전중앙고 배구부는 오는 팔월 중고교 배구대회 출전을 시작으로 다시 한번 배구 명문의 역사를 써내려갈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영식 기자입니다.
대전중앙고등학교 배구부가 배구 명문 재도약을 목표로 다시 한번 힘찬 부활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칠 년 창단해 오십여 년의 세월 동안 명실상부 전국 명문 배구부로 자리매김해온 중앙고는 한 차례 해체의 아픔을 딛고 재창단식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오십 년이 넘도록 뛰었던 심장이 한 삼 년간 멈춰 있었는데 그 멈춘 심장을 재가동하고 더 힘차게 뛸 수 있는 이런 계기를 만드는 것이 오늘 창단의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중앙고 배구부가 더 이상 더 강하게 더 잘 될 거라고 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수급 문제를 겪어오던 중앙고 배구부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삼월 결국 팀 해체를 결정했고 오십여 년의 역사를 뒤로한 채 영원히 사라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동문과 학교장을 중심으로 배구부 창단 준비협의회를 구성해 재창단 작업에 돌입하는 등 배구 명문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한 각고의 노력 끝에 재창단을 이뤄냈습니다. 중앙고는 지난 사월 대전시 교육청으로부터 배구특기학교 지정 승인을 받으며 재창단에 성공했습니다. 전국체육대회 등 전국 규모 대회에서만 이십여 차례 우승을 기록하며 눈부신 성적을 자랑하는 중앙고 배구부. 지휘봉을 잡게 된 최원석 감독은 팔월 중고교 배구대회 출전을 시작으로 삼 년 안에 전국대회 사 강 안에 진입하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대전중앙고등학교 배구부가 삼 년 만에 지금 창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옛 명성을 다시 찾기 위한 대전중앙고등학교 배구부가 오늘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삼 년 안에 사 강 안에 들 수 있도록 또 학교 대전중앙고등학교에 걸맞는 그런 배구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창단식에는 총 여덟 명의 선수가 참여했으며 다음 달 세 명의 선수가 추가로 팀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선수들은 재창단된 배구부가 예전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다가오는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삼 년 만에 배구부 창단이 됐는데 훈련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둬서 전처럼 좋은 배구부 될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다 다치지 않고 잘 해가지고 막 창단된 팀이지만 전국체전 우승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여오현과 이경수, 이인구 등 V리그를 빛낸 스타들을 잇따라 배출해온 대전중앙고등학교.
이날 배구부 창단식에는 한국 배구를 풍미했던 배구 스타들이 대거 참석해 배구부 창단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대전중앙고 배구부라면 뭐 다들 명성, 특히, 특히 뭐 전국적으로도 명성을 떨쳤던 팀이었기 때문에 우리 후배님들도 그런 자부심을 갖고 배구에 더 열심히 해줘가지고 그 명성을 한 번 더 떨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뭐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지금 대전중앙고가 다시 참 창단해서 어, 뜻깊은 자리고 또 우리 좀 배구부가 또 다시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대전에서 또 고등학교가 또 한 팀밖에 없는데 뭐 새롭게 태어나서 좀 열심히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 저희 학교가 오랜만에 뭐 어렵게 창단한 만큼 후배님들도 저희들이 선배님들이 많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오랜만에 이렇게 학교에 오랜만에 왔고 후배님들이 이제 운동하면서 어려움 없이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저희 선배님들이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도 많이 물심양면 도와줄 생각이고요. 후배님들이 뭐 부상 없이 어 훈련 운동을 열심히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구 명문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 부활의 날갯짓을 시작한 중앙고 배구부. 배구 인재의 산실인 중앙고가 재창단을 통해 국내 배구계의 기둥이 될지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씨엔비 뉴스 김영식입니다.